백십육 쪽부터 문제풀이 보겠습니다. 자, 삼형식 문장은 뭐를 삼형식으로 한다고? 주어, 동사, 목적어라 그랬죠? 따라서 해봅시다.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목적어. 이걸로 써.
에, 에,
아, 연필로 하지 말고 볼펜으로 좀 풀으라고야. 알아보고, 알아볼 수 있게.
에.
글씨 쓸 때 이쁘게 써, 그거. 크게, 크게 막 끄직끄직 하지 말고 좀.
에.
알아볼 수가 없잖아. 글씨 쓸 때 이쁘게 쓰세요.
네.
적어도 알아보기는 써야 될 거 아니냐고. 너도, 너도 볼펜 좀 그거 몇 개 좀 더 갖고 다니고 좀. 아, 나 별걸 다 이야기해줘야 되구나. 필통 갖고 다니세요, 앞으로. 뭐 갖고 다니라고?
필통.
필통 속에 연필도 한 자루 있어야 되고, 볼펜도 색깔별로 검정색 두 개, 빨간색 두 개, 통합된 거 그런 거 하나 있으면 되고. 알겠어요? 일 번에 Is she a writer? 그러면 그녀는 작가입니까? Yes, she is. 네, 그렇습니다. 그녀는 뭐 합니다? 소설을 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시작.
She writes novels.
She writes novels. 그럼 따라해보자. Novel.
아, novels.
노벨 아니에요. Novel.
아, novels.
네, 소설. 이 번 뭐라 하면 됩니까? 시작.
어,
Can you speak French죠? 따라해보자. Can you speak French?
Can you speak French?
Can you speak French?
Can you speak French?
Yes, a little. 어, 약간 그 말고. Are you ready to order? 이때 order는 무슨 뜻이에요?
주문.
주문하다. 주문하실 겁니까? 주문할 준비가 되셨나요? Yes, I want a cheeseburger.
Want
그럼 되겠죠? 나는 치즈버거를 원합니다. 그랬더니 사 번에 A번 밑줄. 시작.
잠시만요. 어,
나는 만났다 케빈을 며칠 전에. 그럼 되겠죠? I met Kevin a few days ago. I met Kevin a few days ago. Oh, really? How was it? 그는 어땠냐? 오 번에 What did you do yesterday? 너는 어제 뭐 했니? 나는 내 숙제를 했다. 그러면 되겠죠?
I
I did my homework. I did my homework. B번에 일 번. 너는 그를 좋아하니? 시작.
Do you like
Do you like 그를? Do you like him?
him?
쓸 수 있겠지? 이 번. 너는 나를 도와줄 수 있니? 시작.
Can you
Can you help me?
승덕아 답 쓰고 있냐?
네.
채점하고 있고. 삼 번 그들은 그의 돈을, 그들의 돈을 다 써버렸다. They spent 그래야 되겠죠?
Spent. 네.
They spent all their money.
One.
They spent all their money. 사 번 우리는 마지막 기차를 놓쳤다. We missed, we 놓쳤다.
아. 다.
Missed the last train. We missed the last train. 오 번에 그녀는 새 가방을 샀다. 그녀는 she 샀다. Bought. She bought. 새 가방.
어, new.
A new bag. 그럼 되겠죠.
근데요, 어, 그 비동사는 안 나와요?
비동사가 왜 나옵니까? 샀다가 동사인데.
아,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에서 비동사는 나와요?
이거 이미 동사잖아.
비동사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주로 비동사는 언제 나오면서 나왔어요?
이다.
이 형식에서.
아, 영식.
이다, 뭐뭐 이다를 할 때 이 형식에서 비동사가 주로 나왔지. 육 번에 그는 많은 유명한 사람들을 알고 있다. 시작. He
이.
No, a lot,
knows. S 붙여야지. He knows a lot of 유명한 사람들.
famous,
Famous people. 됐죠?
네.
그 다음에 백칠십칠 페이지. 자, 이번에 일 번 What do you do? 너는 뭐하니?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상대방의 직업을 묻는 겁니다. 직업.
아, 그럼.
알겠죠? 그랬을 때 나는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르친다죠? 시작.
I teach
I teach children
math,
children math.
math. 사람이 먼저 나와. I teach children math. 이 번 Your skirt is pretty. 너의 스커트는 예쁘다. 했더니 B가 뭐라 그래?
My
내 여동생이 나에게 이것을 주었다. 시작.
my sister gave me this.
My sister gave me this. 두 번째 지각이야. 너 어디 갔다 왔냐?
어,
수학학원에서 늦게 났어.
그건 시간대가 어떻게 되는데?
거기 끝날 때까지 안 보내.
아, 나 불편하네 진짜. 거기서도 너 맨날 못해가지고 남아서 그러고 있냐?
아니, 그게 아니라 많이
아, 빨리 앉아.
네.
내 여동생이 나에게 이것을 줬다. 시작.
My sister
My sister gave me this. 삼 번에 시작.
Can you
Can you pass me the salt? 시작.
Can you
Can you pass me the salt? 소금 좀 건네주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시작. Can you pass me the salt? Sure, here you are. 수학학원 몇 시에 가는데?
수학하고 한 시 반이요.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Did you have a good time with Ted? 테드와 좋은 시간을 보냈니? Yes. 그는 나에게 저녁을 만들어 주었다. 그럼 되겠죠?
네.
시작.
Yes.
He He made me dinner.
He
그럼 되겠지?
네.
He made me dinner. 오 번. How was your interview? 너의 인터뷰는 어땠니?
They
They
Not bad. 나쁘지 않았어. 그들은 나에게 많은 질문을 물어봤지. 시작.
They
They asked me many questions. They asked me many questions. 백십칠 쪽. 또 숙제 하나도 안 해오셨구만. 진짜. 혜강아, 숙제 하나도 안 해오셨어. 내가 너를 계속 데리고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모르겠다, 나 진짜. 아주 깝깝하구만. 조만간에 한번 결단을 내려야지. 너나 나나 둘 중에 한 명 결단을 내려야 쓰겠다. 어? 나 짜증나서 못하니까 더 이상. 내가 참을 만큼 참았다. 혜강아, 참을 만큼 참고 있다.
네. 네.
어? 네가 저번에 내한테 약속이 뭐냐 나오지? 뭘 약속했냐 니 나하고? 어? 너는 도대체 나하고 뭔 약속을 했냐고. 지금 며칠 쉬었냐 우리가. 아, 열심히 하고 나서 잘하고 못하고 따지라고. 아니, 백 미터 경주를 해보지도 않고 백 미터 경주를 해보지도 말고 않고 내가 아 나는 못해요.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여러분, 내가 백 미터 경주를 뛰고 나서 아 내가 백 미터 경주를 잘 뛰는구나 못 뛰는구나 그때 판단이 되겠지. 그래 안 그래? 아 근데 난 뛰어보지도 않고 나는 몇, 못해요. 나는 원래 뛰는 걸 못해요. 그럼 되겠어요? 뛰어보고 나서 결정해야지. 아씨. 아 공부를 해보기나 했냐고. 공부를 하고 나서 잘하니 못하니 그 이야기는 그 다음에 해야 되겠지. 혜강아, 공부를 하라고.
네.
숙제를 해오라고.
네 이름이 영원히 녹화 속에 남고 싶냐? 계속 연달아서. 초창기에는 민서가 자주 나왔어. <laughs> 민서 초창기에 이 여기에 네 이름이 계속 나와. 여러분 앞으로 이 녹화부는요, 선생님 이 학원을 하나 평생 써먹을 겁니다.
아, 동생이요?
정말로 앞으로 십 년 이상은 써먹을 거야. 여기에서 열심히 안 해가지고 이름이 자꾸 호명되잖아. 지금부터 십 년간 나와요. 알겠지? <laughs> 근데 요새는 민서가 잘 안 나와. 아주 좋은 현상이죠. 어? 어. 우리 학원을 거쳐간 학생이 다 알게 생겼어. 혜강아, 너도 벗어나야지.
네.
말로만 대답은 잘해요. 왜 그럴까 진짜. 미치겠다 너. 어떻게 됐죠?
어,
백십칠 쪽에 B번이죠. 일 번에 폴은 그녀에게 엽서를 보냈다. 시작.
Paul did send
Paul sent her a postcard.
어, sent구나. 아,
이 번. 여기 다 했는가? 아, 여기, 여기 복분 여기 조금 이따 나오니까 일단 갖다 주고 틀린 거 있잖아. 좀 풀어보고 있으라. 자, 이번에 레이첼은 우리에게 블루베리 파이를 만들어줬다. 레이첼
Make use 아 made구나. Made.
made us a blueberry pie. 삼 번 역으로 가는 길을 저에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Can you tell me the way?
Tell me me 아
길을. Can you tell me the way to the station? 사 번 인터넷은 우리에게 정보를 준다. The internet
이,
give uh, uh use
give s 붙여야 되겠지. Gives 현재니까 us 정보 information. 따라서 inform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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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가 나에게 내 전화번호를 물어봤어. Sue
To ask
S.
asked 나에게 me your
ask for number.
phone number. 자, 백십팔 쪽에 두 문장이 같은 뜻으로 되도록 한다 했는데, 자, 사람을, 이거 핵심이 뭐였어요? 사람을 뒤로 보내고 누구누구에게 해당하는 뭐를 써라? to를 써라 그랬죠? 일 번에 bring me two glasses of wine. 나에게 두 잔의 와인을 갖다 주세요. 자, 그러면 bring
Bring.
me를 뒤로 보내면 돼. Two glasses of wine 쓰고 뭐라 하면 돼? To me. me를 저 뒤로 보내면 끝난다고. To 붙이고. 알겠어요? Bring two glasses of wine to me. 이 번 I wrote David. 나는 썼다 데이비드에게 a birthday card. 생일 축하 카드를. I wrote. 나는 썼다 생일 축하 카드를 먼저 쓰란 얘기죠. A birthday card
They 아 to David.
to David. 삼 번 Who told you the story? 누가 너에게 그 이야기를 말해주었니? Who told the story to you? 알겠죠? Who told the story to you? 사 번에 She showed me her room. 그녀는 나에게 그녀의 방을 보여주었다. She showed her room
Her, her room to me.
To
to me. My brother gave me his bicycle. 내 동생이 나에게 그의 자전거를 주었다. My brother gave his bicycle to me.
His bicycle to me.
알겠죠? 다 사람을 뒤로 보내고 앞에 to를 붙이라는 이야기야. Send me a text message when you get there. 네가 거기에 도착했을 때 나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다오. Send 문자 메시지를 보내라. A text message to me. 알겠습니까? Send a text message to me when you get there. B번 일 번. 나는 루스에게 내 사진을 보여줬다. I showed my picture.
I show
내 사진을. My picture 누구에게?
to
루스에게. 루스가 뒤에 있으니까 to Ruth. 제이크는 린다에게 장미꽃 한 다발을 주었다. Jake
so nice.
gave a bunch of roses 누구에게?
To Linda.
To Linda. 삼 번. 그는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역사를 가르친다. He teaches. He teaches history to high school students. 그 만화책을 나에게 건네줘. Pass, pass the comic books. Comic book입니까? Books입니까? 그냥 만화책이네요. Comic book 나에게.
To me.
To me. 오 번. 나에게 네 운동화를 빌려줘. Lend 너의 너의 운동화.
Love
Running your running shoes.
Running.
누구에게? 나에게. To me.
이해됩니까?
네.
이해되죠?
네.
자, 이번에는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이번에는 사람을 앞으로 보내라는 거죠.
네.
뒤에 있던 사람을 전치사 없애고 앞으로 보내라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일 번에 Dad cooked dinner for 동그라미. 누구누구에게 할 때 cook은 for를 씁니다. 알겠죠? 이번에는 사람을 앞으로 보내라겠으니까 Dad cooked for는 사라지면서 Mom dinner. 그럼 되겠죠? Dad cooked mom dinner. Can I get you some orange juice? 자, 너에게 오렌지 주스를 좀 갖다 줄까? Can I get some orange juice? 이번에는 some orange juice 먼저 쓰고 사람 뒤로 보내라는 거죠.
네.
그죠? 그러니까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삼형식 사형식으로 자주자주 바꿀 수 있어야 돼. 이번엔 전치사가 없으니까 전치사를 만들어라는 거죠. Some orange juice 먼저 쓰고 for you. You를 끝으로 보내고 for 쓴다. Some orange juice for you. 삼 번 He bought us a box of donuts. 그는 우리에게 도나스 한 박스를 사주었다. 그러면 he bought a box of donuts 먼저 쓰고 for us.
For
이게 되죠. A box of donuts for us. 사 번 I made a dog house for my dog. 나는 내 강아지에게 개집을 지어줬다. I made my dog for 없애고 my dog a dog house. I made my dog a dog house. 알겠습니까? 오 번 Reporters asked her a lot of questions. 리포터들이 많은 질문을 그녀에게 했다. Reporters asked a lot of questions 먼저 쓰고, 자, ask는 뭐 쓴다 그랬죠? 누구누구에게?
네?
Of 쓴다 그랬어요. Of her. Her를 제일 뒤로 보내고 그 앞에 뭐를 써야 돼?
Her.
Of. Of 써야 돼. Ask만 of 씁니다. 대부분은 to를 쓰고 여기 나와 있는 get이나 cook이나 buy나 make는 for를 쓰고 ask는 뭐 쓴다고요?
Of.
Of 쓴다고. 그래서 B번에 일 번 Can I ask Can I ask a favor? 뭐라 그래야 돼?
Of.
Of you. 따라해보자. Can I ask a favor of you?
Can I ask a favor?
I
Can I ask a favor of you?
Can I uh, can I ask for a favor of you?
Can I uh,
Favor of you. 이 말은 당신에게 호의를 요청해도 될까요? 이 말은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이 뜻이에요. 써놓으세요, 여기다가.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Can I ask a favor of you? 시작.
Can I ask uh, uh, can I ask
Can I ask a favor of you? 시작.
Can I ask a favor of you?
알겠지? 뜻이 뭐라고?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이 뜻이라고. 이번에 I made fresh salad. 나는 신선한 샐러드를 만들었다.
너를 위해서. 사람 때는 for를 쓴다 그랬죠? Make는 wow, it looks delicious. 맛있어 보인다. Can you send me the Word file? 나에게 그 Word 파일을 좀 보내줄래? 나는 이미 그것을 너에게 보냈어. 이때는 뭐 써야 돼? For 써야 돼? Of 써야 돼? To 써야 돼? To입니다. Send는 뭐 써요? 대부분은 다 to 쓴다 그랬어. To you. There are no eggs in the fridge. 냉장고에 계란이 하나도 없다. Will you buy some eggs? 자, buy 동그라미. Buy는 뭘 쓴다고?
어.
For. For me. 나를 위해서 some eggs를 좀 사줄래? I didn't tell your secret. 나는 너의 비밀을 말하지 않았어. 아무에게도. For 써야 돼? Of 써야 돼? To 써야 돼? To. 일반적인 단어들은 다 뭐 쓴다고? To. Then how does Jack know? 그러면 어떻게 잭이 아니? Is he good at cooking? 그가 요리를 잘하니? Yes, he cooked beef stew. 그는 소고기 스프를 요리했어. 나를 위해서. For me yesterday. For를 쓰는 게 그래서 뭐뭐 있다고요? 저 위에 다시 두 번째 줄에 저 위에 이론 두 번째 줄 buy, make, get, cook 네모 딱 쳐놓으라.
I
다 따라해보다. Buy, make, get, cook.
Buy, make,
I
Buy, make, get, cook.
buy, make it.
make.
요거 꼭 알고 있어야 돼.
네.
사람을 뒤로 보냈을 때 앞에 뭐를 쓴다? For를 쓴다. 여기까지가 저번에 문제풀이 숙제였죠.